난 준비가 안 됐어.
전 됐어요.
아이씨.
내가 힘이 들 때면 내게 빛이 돼준 너 너이기에 다시
배고프다니까?
배고프다.
자, 그러면은
한번
밥을 먹어야겠죠.
네, 아까 보니까 또 많더라고요, 여기.
네. 근데 포천 하면은 되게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. 뭐죠?
Galbi?
이동갈비.
그래?
다 이동갈비라고 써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.
네.
갈비를 먹으러 한번 저기 금수강산 저쪽으로 가보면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 과연 금수강산 맛인지 한번.
아, 빨리 가시죠.
네, 아, 네.
<laughs> 배고파요.
이동! <laughs> 사장님, 네, 메뉴판 한 번만.
이동갈비 2개랑
두 개랑 메밀전병.
전병? 그러면 전병 하나랑 갈비 2개랑 이렇게 먹을까요?
아. 이따 상황 봐서 비냉, 물냉 이런 거?
뭐 그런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사장님 일단 이동갈비 2인분이랑요 메밀전병 하나 주세요.
오늘 막 그렇게 춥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날씨가.
추운데? 너 되게 추워 보이는데?
아, 그래요? 아, 그치. 아니, 좀 더워서 벗었어요.
<laughs> 아, 오케이.
여기 두, 네.
요거 비주얼이 얘는 되게 특이하네. 들깨가루인가?
들깨가루 맞나? 들깨가루 맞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나 이거 일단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. 오랜만에 승현이랑 <laughs> 밥을.
네. 그러니까 이렇게 둘이서 밥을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지? 한국에 있을 때.
소고기 먹은 거.
아, 맞네.
볼링 쳤잖아, 최근 전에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맞아, 맞아.
거의 그것도 한 세 달 됐어요.
오래됐지.
3달 되는 것 같아. 형도 바쁘고 저도 이제 할 게 있고 그러면은 예전보다는 밥을 자주 못 먹는 것 같아요. 뭐 같이 일이 있거나 할 때나.
간만에 멤버 동생 만나가지고 맛있는 밥을 먹고.
그래서 뭐 어떻게 지냈어요? 최근에 막
나는 최근에 이제 일단은 쉬면서 다른 거 이제 미팅하고 있지. 너는 어떻게 지내고 있어?
저는 뭐 항상 똑같이 곡 작업하고 그러고 있죠. 어제도 6시에 잠든 것 같은데.
한 3시? 비슷하네.
비슷한.
자려고도 잠이 안 와. 생활 패턴이 그러니까.
바뀌었어. 아, 네, 주세요. 드디어 나왔네.
오, 양념게장이 나와.
와, 게장이.
여기 밑반찬이 이미 요리인데? 이거 리필 될 거 아니야?
내가 힘이 들 때면 내게 빛이 돼준 너.
여긴 모르겠는데 어느 집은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리필하면은 추가 금액이 어느 순간 들어가 있더라고요.
아, 그래?
계산할 때 보니까. 어때요? 맛있어요? 저는 밥 나오면 먹어야겠다.
뼈
이야, 아, 뜨거워.
저희 불 한 번만 올려주세요.
게장이 진짜 맛있겠어요.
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와, 먹고 싶다.
그러니까.
아, 근데 이 색깔이 진짜 장난 아니야. 이 윤기 그리고 고기도.
좋아.
조금 이따 올려주세요. 좀 기다려.
<laughs> 아, 마음이 급해. 아니야, 먼저 올려놓고 기다리는 거야 이거는. 근데 약간 여기 분위기 자체도 그 펜션 같은 데 놀러 가가지고 저기 보면 다 괜찮은 것 같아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 나는 원래 이제 아빠가 이제 건설 쪽이시니까 이사를 자주 다니니까 안동도 가고 시골 되게 많이 갔잖아 나는. 경기도 이런 데인지 몰랐어.
경기도가 엄청 넓죠.
이렇게 공기 좋고 이렇게.
맞아요. 또 수도권 근처니까.
맞아. 야, 너는 고기 한 번에 뒤집냐 아니면 나는 여러 번 뒤집거든?
저도 여러 번, 여러 번.
아, 그럼 나 여러 번 뒤집다 그냥.
돼지는 여러 번 뒤집는 게 더 맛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소는 한 번 뒤집는 게 맛있고 그렇게 들은 것 같아요 옛날에.
그래? 오, 야, 색깔 좋다.
오, 저거 전병 같은데?
아, 맞다. 양념게장 한 번만 더 주실 수 있나요 혹시?
너이기에 다시 한번 힘을 내게 돼. 너와
진짜 세상에서 제일 힘든 시간. 고기 익는 거 기다리는 시간.
그때 게장 먹는 거야, 전병 먹고.
그렇긴 하지.
자,
이거를 좀 잘라볼까나? 와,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되게 부드러운데?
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봐. 고기 아주 잘 익고 있죠?
이거를. 오, 진짜 맛있어. 오, 전병 짱. 오, 전병 진짜 맛있어. 전병.
괜찮잖아. 나 전병은 파랑 처음 먹어봐. 어, 저 탄다. 야, 타, 타, 타.
그래.
잘라, 잘라. 커트. 고기 제일 중요한 거.
고기 제일 중요한 거요? 맛이죠.
아니, 흐름이 끊기면 안 돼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고기는 아예 흐름이 끊기면 안 돼.
<laughs> 오케이.
맛도 중요하지만.
맛있다.
맛있어?
진짜 맛있다.
좀 더 표현해봐. 마늘 좀 넣고.
일단 먹고 나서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건 고기가 아니요. 이렇게 먹는 게 진짜 맛있는 게 이건 되게 달잖아요.
육즙이
양념이 돼 있는데 이 전병이 김치가 들어가 있잖아요. 김치랑 좀 매콤한 게 되게 잘 맞아요, 궁합이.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
나는 일단 개인적으로 막 마늘, 고추 이런 거 많이 넣고 먹는 스타일이라서. 자, 저는 자 일단 뜨거움을 내 손과 보호를 동시에 해주면서 그 남자는 배가 고프니까 이제 고기 2점, 비싼 데 가면은 1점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마늘 하나. 그리고 여기 소스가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얘를 얹혀주고 대망의 김치 하고 요 그대로 고기 육즙과 특히 이 소스가 다 잡아줘요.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에이, 밑에 에이.
왜?
게장 묻었다.
아, 그래? 네. 아니, 저녁에 먹으려고 묻혀놓은 거야.
아, 그래요? 그럼 막, 아, 안 먹어도 되겠어요?
한 번만 닦아주라. <laughs> 아, 괜찮아.
배고플 텐데.
아, 좀.
함께이기에 항상 웃게 되었어.
어땠어요? 그래서 오늘 밥 먹은 거?
근데 진짜 맛있었어. 육즙이 나 이렇게 옷에 엄청 흘렸어.
그러니까
아니 이게 육즙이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. 이게 육즙이 정말 애들이 홍수처럼 이게 콸콸 입안에서 흘러 넘치는데요. 이게 정말 흘러 넘쳐서 제 밑으로 이게 다 옷에 묻었네요.
전병이 너무 맛있었어요. 저는 이게 너무 제 취향이었어요. 이거 먹고 이렇게 좀 공기 좋은 곳에 좀 쉬러 오는 거 하면은 저는 되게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추천, 진짜 전병 추천.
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밥을 먹으면서 오늘 나한테 가장 중요했던 속마음은 앞으로 자주 만나고 너도 나도 한 잔씩 더 먹었으니까 <laughs>
예, 작년보다 못해서 하나는 더 보내자.
뭘 보낼 건데?
아, 뭐 연락이라도 뭐 형, 뭐 밥이나 한 끼 먹죠. 만나서 밥도 먹고.
오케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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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마지막에 훈훈하네.
좀 걷자. 배부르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아우.